자, 십이월 팔일 수요일 장 마감 일 분 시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진짜 어려운 하루였어요. 그 간밤에 마감한 나스닥 시장이 무려 삼 퍼센트 이상 올라주면서 어, 한번 볼까요? 자, 나스닥 시장이 정말 많이 올랐어요. 거의 삼 퍼센트 이상 올라주면서 어, 좀 기대를 가지면서 오늘 시장 시작을 했는데 어, 여지가 없었습니다. 상당히 좀 크게 변동성이 나오면서 어려운 어, 하루가 오늘 하루 종일 벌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어, 일단은 아이티 섹터 쪽에서 대량 매도가 나왔어요. 어, 그러면서 음, 시장이 흔들리기 좀 시작했고요. 보시다시피 코스닥 시장 쪽에서 어, 지수만 보셔도 거의 초, 초, 초반부터 지수가 흔들리기 시작했죠. 그 뒤로 게임 엔터 섹터가 조금 반등이 나와주면서 올라가는 듯 했습니다만은 장 후반 들어서 오미크론, 이게 피씨알, 기존의 피씨알 검사로도 잘 안 잡힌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시장이 다시 한번 급락세로 좀 마감을 했습니다. 아, 물론 양시장 모두 플러스로 마감되었습니다만 거의 시장 참여자들이 느끼는 체감 지수는 아, 글쎄요, 거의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 하락세로 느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수급은 나쁘지 않았어요. 보시다시피 아, 코스닥 시장의 경우에는 개인들이 무려 육천팔백억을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고요. 아, 오늘 외국인은 이렇다 할 포지션을 취하지 않았습니다. 기관의 경우에는 아, 금융투자 중심으로, 이거는 프로그램과 연계된 것이죠. 어, 선물, 선물이 좀 들어오면서 금융투자 쪽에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만은 이 개인의 매도세를 이겨낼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아, 자, 코스닥 시장 개인 역시 이천팔백억을 팔았고요. 외국인이 무려 천오백억, 기관이 천오백억 순매수에 나섰습니다. 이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도 수급만 놓고 보면은 나쁘지는 않았어요. 상당히 좋았는데 이 이제 개인들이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상당히 많이 때렸다는 것, 어, 글쎄요, 이거는 추정을 해볼 건데 이 개인들의 투매로 인한 하락은 연말 양도세 회피를 위한 매도 물량으로 추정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그 와중에 이 바이오 섹터들이 조금 이제 돌아주고 있다라는 거는, 어, 그나마 우리 시장에 있어서 매매할 거리가 생겼다는 것에서 상당히 좀 고무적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대표적으로 몇 개 종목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보시다시피 이 안트로젠 같은 종목들도 시가총액이 오천억짜리 종목인데, 아, 워낙에 많이 떨어졌죠. 십만 원 선에서 오만 원까지 떨어지고 난 이후에 오늘 시장 좀 반등에 나서는 모습이었고요. 이 바이젠셀이라고 하는 신규 상장 바이오 회사 역시도 오늘 보시다시피 육 점 팔 퍼센트 올라주면서 어, 좀 여전히 시장 심리가 안 좋은데 그나마 바이오 섹터들이 올라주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쪽 섹터의 종목들도 어느 정도는 담아두고 가실 필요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위메이드로 대표되는 게임 섹터 보시게 되면은, 자, 위메이드 이십사, 아, 이십사만 오천칠백 원 고점을 찍고 거의 십오만 원까지 십만 원이 빠졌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이쪽 섹터들이 반등이 나오니까 그동안 잘 가고 있었었던 이 주성 엔지니어링 같은 종목들에서 매도가 나오고 낙폭과대 정반대로 움직이죠. 예, 낙폭과대 종목인 게임 그리고 메타버스 쪽으로 수급이 좀 돌아가는 모습이에요. 이러다 보니까 이 물린 사람들, 위메이드 물린 사람들의 경우에는 소폭 그 손실이 줄어들었다고 볼 수가 있겠지만은 여전히 위메이드 역시도 불안불안한 구간인 것은 맞고요. 또 하나, 이 주성 엔지니어 같이 상당히 잘 가던 아이티 섹터의 종목들은 어느 정도 이제 오늘장 이렇게 장대 음봉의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조금 밀렸다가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이 모든 섹터가 좀 다 같이 갔으면 좋겠는데, 아, 아직까지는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아, 만약에 추세를 이탈을 한다면 여러분들 비중을 필히 어, 조절을 할 필요가 있겠고요. 어, 위메이드 같이 좀 많이 물려 있는 종목들의 경우에는 아, 내일과 내일 모레가 상당히 좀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 같아요. 이때 이 이십일선, 이십일선을 뚫어주지 못하고 다시 한번 밀리는 모습이 나오게 되면은 어, 이쪽 게임과 메타버스 섹터, 그리고 엔에프티라고 볼 수 있겠죠. 이쪽 섹터는 여러분들이 좀 비중을 조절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장 너무 힘들었고요. 어, 그나마 좀 물리신 분들 이렇게 조금 반등이 나온 경우에는 여러분들, 어, 좀 다행이다라고 생각하고요. 어, 좀 많이 먹었던 종목들의 경우에는 수익을 좀 반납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줬다 뺏는 게 가장 또 힘들잖아요. 어, 그런 것도 어쩌 뭐 시장을 대응을 하다 보면은 그런 경우는 비일비재할 수밖에 없습니다. 너무 상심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아, 일단 이십일선 여러분들 이 생명선 놓고선 기존의 추세 종목도 대응, 그리고 밑에서 올라오는 종목들도 이것을 뚫어내지 못하면은 리스크 관리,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시고 시장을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 시장은 여러분들이 뭐 도망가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코스피 시장 딱 정확히 이백일선에 현재 걸려 있는 상황이에요. 여기서 아침에 좀 공방이 나온 것 같은데 이거를 이제는 오늘은 조금 일 차적으로 돌파를 하지 못했습니다만 여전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좋습니다.
아, 내일은 아마 이것을 돌파 시도를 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어, 시장을 떠나거나 그럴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보여지고요. 지금은 업종과 섹터에 대한 고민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코스닥 시장 보시게 되면은 다행인 거는 일단 이십일선을 뚫고 내려갔다가 다시 돌아섰고요. 지금부터는 이 안에서 또 매매 공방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. 어, 이미 이평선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코스닥 시장 역시 뭐 비중을 줄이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이 안에서 바이오 섹터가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좀 명심하시고 바이오 섹터에 대한 종목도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어, 저는 내일 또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